가상화폐 루나와 테라의 가격 대폭락으로 약 오십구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피해 금액이 밝혀져 사람들을 놀라게 한 지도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전 세계를 상대로 한 대형 프로젝트가 초대형 사기극으로 끝나면서 피해자들은 보상을 한 푼도 받지 못한 채 속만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국내에서는 여전히 가정주부와 노년층을 표적으로 삼은 다단계 코인 사기가 수그러들 기미조차 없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코인을 소개하는 장소에 가면 노년층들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코인 사기꾼들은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말기 암 환자의 살고 싶다는 마지막 한 가닥 희망을 이용하기도 하고 평생을 식당 일로 살아온 주부에게 대박의 환상을 심어 돈을 다 채갑니다. 다단계 코인 사기 사건의 희생자는 못 배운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대학 교수도 있고 의사, 변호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인 다단계 사기꾼들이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훔쳐 돈을 빼앗아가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코인 사기꾼에게 안 걸려들 것 같죠? 사기당한 사람들도 우리와 하나 다를 바 없는 정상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음 놓으시면 안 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코인 가격이 폭락하고 투자자들의 피해도 커진 만큼 누가 코인에 투자할까 싶지만 이천이십삼 년 유월 현재도 코인 다단계 사기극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루 다 언급할 수조차 없는 다양한 이름의 코인들이 노년층을 노리고 활개치고 있습니다. 한 예로 케이오케이 또는 콕 토큰이라 불리는 가상화폐도 지난 오월에 폭락을 했는데 피해자의 숫자만 전국적으로 백팔십육만 명에 달합니다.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가상화폐에 피 같은 돈을 날리고 있단 말입니다. 주목하실 점은 이들은 상대적으로 아이티 기술에 어두운 가정주부나 노년층을 현혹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기꾼들은 전혀 특별하지도 않은 아주 평이한 수준의 웹브라우저를 보여주며 블록체인과 결합한 최고 등급의 보안을 자랑한다고 소개합니다. 해킹될 염려도 없고 네이버가 이용자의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마케팅하는 것을 나쁜 짓이라고 매도를 해가면서 자신들의 웹브라우저는 이용자의 개인정보 수집 차단 기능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다고 한껏 추켜 세웁니다. 그리고 광고도 자동으로 차단돼서 자신들의 브라우저를 이용하면 유튜브를 시청할 때 광고도 나오지 않는다고 자랑하죠.
그래서 유튜브 프리미어 유료 서비스를 이용할 필요도 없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 대목에서 유튜브 이용률이 높은 노인들의 관심이 집중됩니다. 광고 차단 기능 하나만으로도 해당 브라우저를 아주 혁신적인 것으로 인식하게 된다고 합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이 사기꾼들은 더욱 진화된 사기 기술을 선보입니다. 자신들의 코인으로 인터넷에서 물건을 구입할 수 있고 엔에프티에 투자할 수도 있으며 개인들 간에 직접 거래도 할 수 있다고 구라를 칩니다. 게다가 자신들만의 코인만 받고 치료해주는 암병원까지 등장시킵니다. 이들은 이걸 토큰 이코노미라고 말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구라에 코코인은 어마어마한 거짓말을 하나 더 보탭니다. 이 코인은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 출범한 가상자산으로 넷플릭스와 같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과 연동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영화, 웹툰, 게임 등 콘텐츠를 즐길 수 있고 향후 넷플릭스와 같은 경쟁력 있는 오티티로 성장할 것이라며 투자자를 끌어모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코코인의 홈페이지에 올려놓은 자신들의 소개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커뮤니티 구성원들이 직접 콘텐츠를 만들고 독특한 엔에프티를 발행하며 다른 구성원들과 콘텐츠를 교환하며 기여도에 따라 보상을 제공하는 탈중앙화된 콘텐츠 생태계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적혀 있습니다. 그럴듯한 말은 다 넣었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바로 기여도에 따라 보상을 제공한다는 말일 겁니다. 여기서 기여도란 다름 아니라 새 사람을 데리고 와서 자신의 밑으로 넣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리 거창한 말로 꾸며댄다 해도 본질은 다단계인 겁니다. 그리고 홈페이지 초기 화면만 보더라도 암호화폐인 토큰을 파는 것처럼 전혀 보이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되레 새로운 넷플릭스를 만드는 것처럼 위장을 해놨거든요. 중간책들은 사람 마음을 사기 위해서 거금이 들어가 있는 자신의 통장을 보여주기도 하고 고깃집에 데리고 가 비싼 소고기도 척척 사먹입니다. 또 고급 아파트 단지를 데리고 가 곧 있으면 이런 아파트에 우리도 살 수 있다고 욕망의 불을 지피기도 합니다. 자신들과 헤어진 후에 이성이 돌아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단톡방에 가입시켜 외제차 사진, 고급 아파트 사진, 명품 사진 등을 올려 코인 투자로 돈을 벌어 호화 생활을 실제로 하고 있는 것처럼 계속 끊임없이 세뇌를 시킵니다. 마취해서 깨어나오지 못하도록 하는 술책입니다. 이렇게 사람을 얼빠지게 만들고 욕망에 눈이 멀도록 만들면 자신만 돈을 갖다 바치는 것이 아니라 지인도 데려오고 자식들에게 돈을 빌려 돈을 넣기까지 합니다. 사기꾼들은 한번 물면 놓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사기꾼들에게 돈을 잃지 않는 제일 좋은 방법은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접근하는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겁니다. 피해자 중 한 명인 말기 암 환자는 자신을 담당하던 간호원이 중간책이었습니다. 사기꾼들은 의외의 장소에 의외의 인물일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다단계 덫에 걸리지 않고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하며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다단계에 빠지지 마세요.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후회 없는 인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삼월 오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